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요. 해썹에 관한 용어 정의 문제입니다. 지금 문제를 보시면 해썹에서 사용하는 용어 중에 개선 조치랑 검증에 대해서 정의를 해보세요 라고 하는 문제죠. 해썹과 관련된 기준은요, 식품 및 축산물 산 안전관리 인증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 되고요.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제이 조 정의를 보면요. 제일 먼저 해썹에 관련된 정의가 나옵니다. 해썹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정의가 나오죠. 보시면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즉 해썹이라고 하는 것은요. 쭉 넘어가서 보시면 건강기능식품을 포함하는 식품 축산물을 원료 관리부터 제조, 가공, 조리, 선별, 처리, 포장, 소분, 보관, 유통, 판매. 그러니까 원료 관리에서부터 가공하고 이런 모든 과정에서 위해한 물질이 식품 또는 축산물에 섞이거나 아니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 과정마다 위해 요소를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평가를 해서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기준을 우리는 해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해썹을 절차로 나누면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 우리는 십이 절차라고 알고 계시죠. 십이 절차는 다시 구분을 하면 준비 단계가 다섯 단계가 있고요. 원칙이 일곱 개가 있습니다. 먼저 처음부터 보시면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해썹 팀을 구성을 하죠. 그리고 제품 설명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용도를 확인을 하죠. 그리고 공정 흐름도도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공정 흐름도를 현장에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위해 요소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중요 관리점도 결정을 하고요. 그리고 씨씨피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씨씨피의 모니터링 체계를 확립을 합니다. 그리고 개선 조치 방법을 수립을 하고 뭐 검증 절차나 방법을 수립을 하고 이것을 문서와 기록 유지하는 방법을 또 보게 되죠. 위에서부터 나오는 다섯 개가 준비 단계 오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서부터 나오는 또 일곱 단계가 칠 원칙이라고 보시면 되죠. 여러분들은 식품 및 축산물 안전관리 인증기준 제이 조 정의해 보시면요. 특히 칠 원칙에 관련된 용어 정의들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제일 원칙 일 번으로 해야 되는 게 위해 요소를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위해 요소라는 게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인체의 건강을 해할 우려가 있는 생물학적, 화학적, 물리적 인자나 조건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위해 요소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식품 축산물 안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위해 요소, 위해 요소라고 하는 게 지금 위에서 저 생물학적, 화학적, 물리적 인자 그리고 이를 유발할 수 있는 조건이 존재하는지 여부를 판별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평가하는 과정을 우리는 위해 요소 분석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 관리점이라고 하는 것은요. 중요 관리점은 우리가 씨씨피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해썹을 적용해서 위해 요소를 예방, 제어하는 게 결국 해썹이잖아요. 예방, 제어하거나 허용 수준 이하로 감소시켜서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식품 축산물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단계, 과정 또는 공정을 우리는 씨씨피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해야 되는 거죠. 위해 요소 관리가 허용 범위 이내로 충분히 이루어져 있는지 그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나 기준치를 우리는 한계 기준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한계 기준을 설정을 했으면 이제 모니터링 방법으로 봐야 되는 거죠. 내가 중요 관리점에서 설정된 한계 기준이 적절히 관리되고 있는지 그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관찰이나 측정하는 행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개선 조치라고 하는 것을 보면 모니터링을 했더니 중요 관리점의 한계 기준을 이탈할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이탈할 경우에 어떻게 행동을 할래? 라고 하는 그런 조치를 이야기를 합니다. 한계 기준을 이탈할 경우에 취할 수 있는 조치. 그리고 나서 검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검증 요 밑에 보시면 나오죠. 검증이라고 하는 것은 해썹 관리 계획에서 유효성과 실행 여부를 정기적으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썹에서 뭐 씨씨피를 결정을 하고 한계 기준을 결정을 했는데 이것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도 맞는가, 그런 유효성 그리고 실행 여부를 정기적으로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이런 평가하는 일련의 행동들을 우리는 검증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문제로 가서요. 지금 보시면 해썹에서 사용하는 용어 중에 개선 조치와 검증에 대해서 정의를 하라고 했고요. 기준에 나와 있는 걸로 그대로 보면 개선 조치라고 하는 것은 모니터링 결과 중요 관리점 한계 기준을 이탈할 경우에 우리가 행동할 수 있는 어떤 조치를 우리는 개선 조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검증이라고 하는 것은 해썹 관리 계획의 유효성과 실행 여부를 정기적으로 평가하는 어떤 활동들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미생물 생장 곡선 중에 대수기 특징을 한번 세 가지를 써보세요 라고 하는 문제인데요. 미생물 생장 곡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그림을 많이 보셨을 테죠. 시간이 갈수록 미생물들이 어떻게 자라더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제일 밑에가 있는 것이 유도기죠. 그리고 대수기, 그리고 정지기, 그리고 사멸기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나온 김에 물론 대수기가 어떤 특징이 있는가 또 기억을 하셔야 되지만 이 순서대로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이 그림도 눈에 익혀 두시면 좋습니다. 유도기라고 하는 것은요, 미생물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미생물이 세포 수가 더 늘어나지는 않죠. 그래서 세포 수가 늘어난다기보다는 세포 증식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단백질 합성 시기입니다. 그래서 세포의 크기가 증가를 하게 되고요. 알엔에이 함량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 유도기가 지나고 나면 세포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시기가 나오게 되죠. 우리는 이것을 대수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장 속도가 최대로 보이는 시기죠. 이때는요, 세대 기간이 짧고요. 그리고 세포 크기는 일정하게 가게 되고요. 그리고 미생물 대사산물이 생성되는 시기가 대수기가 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증가하는가? 그렇지는 않죠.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미생물 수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정지기를 보이게 되는데요. 생균수 변화가 거의 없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포수는 가장 최고의 세포수를 보이는 시기가 정지기입니다. 그런데 이때는 영양 성분도 좀 고갈이 되고요. 그리고 대사산물도 축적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세균의 증식과 사멸 속도가 거의 동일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세포수가 더 늘어나지 않고 계속 유지하는 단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시기가 지나게 되면요, 세포수가 떨어지게 되죠. 감소를 하게 되는 사멸기로 가게 되는데요. 사균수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단계고요. 생균수는 감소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문제로 가서 대수기 특징을 세 가지를 써보라고 하면 뭐 세대 기간이 짧다, 세포 크기가 일정하다, 아니면 미생물 대사산물이 생성된다, 이런 내용들로 세 개 정도 적어주시면 되겠죠. 삼십 퍼센트 설탕물 천 킬로그램를 농축을 해서 오십 퍼센트 설탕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때 제거되는 물의 양과 농축된 설탕물의 양을 계산을 하세요 라고 하는 문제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농축을 하게 되니까 제거되는 물의 양을 B라고 하고요. 농축된 설탕물의 양을 우리는 A라고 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물을 제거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용질의 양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뭐 고형분의 양이 같다고 보시면 되죠. 그것을 기본으로 생각을 하시면요. 이렇게 되죠. 천 킬로그램, 삼십 퍼센트 설탕물 천 킬로그램에 있는 용질의 양과 그리고 빠진 물이 B만큼 빠졌잖아요. 그래서 천 빼기 B만큼. 근데 이게 오십 퍼센트 설탕물 이 가진 용질의 양이 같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B를 계산을 해보시면 사백 킬로그램라고 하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A의 양 같은 경우는 천에서 결국 B가 빠진 양이죠. 그래서 육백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답을 얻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로 가서 보시면 제거되는 물의 양은 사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농축된 설탕물의 양은 육백 킬로그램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풀이 과정과 정답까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누화가에 관해서 묻고 있습니다. 비누화가를 한번 정리를 해보고 유지 A가 유지 B보다 비누화가가 두 배가 더 큽니다. 이럴 때 어떤 유지가 고급 지방산인지 한번 선택을 해보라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공부를 할 적에 여러분들이 실기 말고 그 전 필기를 공부할 적에 보시면 유지의 화학적 성질이라고 하는 부분에 보면 뭐 산가, 검화가, 요오드가, 과산화물가, 에스테르가 이런 것들이 있죠. 이 중에서 검화가 같은 경우는요, 이 비누화가와 같은 말이죠. 지금 유지의 화학적 성질 중에서는 검화가에 대해서 지금 묻고 있는 거죠. 검화가라고 하는 것은요, 유지 일 그램을 검화하는 데 소요되는 케이오에이치의 밀리그램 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단어가 어렵기는 한데 검화, 비누화라고 하는 것은요, 유지에 알칼리 용액을 넣어서 가열을 하면 글리세롤과 지방산염, 비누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검화 또는 비누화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유지를 검화하는 데 필요한 알칼리 성분이나 아니면 또는 유지를 알칼리로 검화해서 생기는 유리지방산의 양을 측정을 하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지 안에 구성하고 있는 지방산 분자량이 클수록 검화가는 오히려 낮아지게 됩니다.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저급 지방산 함량이 높을수록 검화가는 높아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고급 지방산 함량이 높을수록 검화가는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로 가서 보시면 비누화가를 정리를 하게 된다면 지질 일 그램 중에 유리지방산을 중화 또는 뭐 검화에 필요한 수산화칼륨의 밀리그램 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유지 A와 B 중에 고급 지방산은 비누화가가 낮은 것이 더 고급 지방산이잖아요. 그래서 유지 B 같은 경우가 더 고급 지방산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다음 문제 보시면요. 식품조사 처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선종, 선언, 조사 목적을 써보세요 라고 하는 건데요. 식품조사 처리라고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식품공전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식품공전의 용어의 풀이라고 하는 부분에 보시면요. 뭐 식품조사 처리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나오고요. 그리고 뭐 식품 일반에 대한 공통 기준 및 규격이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 식품조사 처리에 대해서 더 상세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먼저 용어의 풀이에 대해서 보시면 뭐 식품조사 처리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목적은 어떤 목적으로 쓰냐 하면 발화 억제, 살균, 살충 또는 숙도 조절을 목적으로 감마선이나 전자선 가속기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복사 방식으로 식품의 조사를 하는 것을 우리는 식품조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종과 사용 목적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감마선, 살균, 전자선 살균, X선 살균, 감마선 살충, 전자선 살충, X선 살충, 그리고 감마선 조사, 전자선 조사, X선 조사 등으로 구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보시면 감마선 또는 전자선 가속기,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감마선 같은 경우는 코발트 육십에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전자선 가속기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 전자선이나 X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크게 나누면 감마선, 전자선, X선으로 나누게 되는데 통칭을 해서 우리는 그냥 방사선 살균, 방사선 살충, 방사선 조사 등으로 구분을 하게 되죠. X선 같은 경우는요, 검사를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는 제외를 하게 됩니다. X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이 X선 같은 경우가 식품조사의 처리에 들어가진 않았었거든요. 최근에 들어왔는 것이 X선입니다. 그래서 감마선, 전자선, X선까지 나와 있는 거죠. 그럼 우리 조사 처리 기준을 한번 보죠. 조사 처리 기준에 한번 보고 여러분들 이 용어 풀이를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쉽습니다. 용어 풀이 부분은 좀 더 축약되어서 들어가 있는 내용이거든요. 식품조사 처리에 사용할 수 있는 선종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감마선, 전자선, X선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감마선을 방출하는 선원으로는 코발트 육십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자선과 X선을 방출하는 선원으로는 전자선 가속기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흡수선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사용을 하게 되고요. 밑에 부분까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나온 적은 없거든요. 그럼 조사 처리 기준 계속해서요. 식품조사 처리는 허용된 원료나 품목에 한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아무 것이나 내가 원하는 품목에 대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허용된 원료나 품목에 대해서 조사 목적에 맞게, 선량에 맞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뭐냐 하면 발화 억제, 살균, 살충, 숙도 조절로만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목적으로는 식품조사 처리 기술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식품별 조사 처리 기준이라고 해서요, 표가 나온대요. 지금 이 표는 원래 기준에 식품공전에 있는 것보다 훨씬 짧게 제가 가지고 왔는 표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품목이 감자, 양파, 마늘 같은 경우는 발화 억제의 목적으로 영 점 일오 킬로그램 이하만 사용을 해야 된다. 또는 뭐 난분 같은 경우는 뭐 살균의 목적으로 오 킬로그램 이하만 사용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품목과 조사 목적과 선량이 정해져 있고 이것을 초과하지 않도록 사용을 하도록 되어 있죠. 그리고 한번 조사 처리한 식품은 다시 조사해서는 안 되고, 만약에 원료를 사용을 해서 제조 가공한 것도 다시 조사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어떤 식품을 만들었는데 그 안에 원료 일부가 조사 처리 식품이 들어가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만든 식품을 다시 조사 처리를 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본 내용이 식품공전에서 식품조사 처리에 관련된 내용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보시면 선종은 무엇을 있냐라고 하면 감마선, 전자선, 엑스선이 있고, 감마선을 방출하는 선원으로는 코발트 육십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전자선과 엑스선을 방출하는 선원으로는 전자선 가속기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사 목적이라고 하면 네 가지인데, 그게 뭐냐면 발화 억제, 살균, 살충, 습도 조절의 목적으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볼까요? 식품공전에 관련된 내용이죠. 식품공전에 보시면 일반 이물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그 일반 이물 시험법 세 가지를 한번 써보세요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식품공전의 제팔 일반 시험법에 보시면요. 뭐 식품 일반 시험법에 보면 이물이 있습니다. 그 이물을 보면 뭐 일반 이물과 식품별 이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일반 이물에 대해서 물었고요. 일반 이물 종류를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체분별, 여과, 와일드만 플라스크, 침강, 아니면 쇳가루, 뭐 금속성 이물이죠. 그리고 김치 중에 기생충 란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섯 개 중에 뭐 세 가지를 찾아서 기억나신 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 나온 김에 뭐 시험법 적용 범위나 뭐 분석 원리나 이런 것들을 잠깐 보도록 하죠. 체분별법 같은 경우는요, 분말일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검체가 미세한 분말일 때 체분별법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분석 원리는 말 그대로 체로 친 거죠. 체로 쳐서 큰 이물은 체 위에서 모아서 확인을 하고, 필요할 때는 현미경 같은 것으로 확대해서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과법 같은 경우는요, 액체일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검체가 액체일 때 또는 용액으로 할 수 있을 때 사용을 하게 되죠. 내가 물에 녹일 수 있는 것들. 그래서 검체가 액체일 때 또는 용액으로 할 수 있을 때 그 용액을 여과지로 여과해서 그 여과지상의 이물을 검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와일드만 플라스크법 같은 경우는요, 물에 잘 안 젖는 것들, 잘 젖지 아니하는 가벼운 이물 검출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예가 어떤 게 있냐면 곤충 아니면 동물 털 같이 물에 잘 젖진 않은데 가벼운 것들에 사용을 하게 되고요. 분석 방법을 보시면 뭐 용액의 소량의 휘발유나 이런 거에 포지백에 놓고 뭐 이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침강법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무거운 이물 검사에 사용을 하게 되죠. 쥐똥이나 아니면 흙 같은 토사 같은 것, 비교적 무거운 이물 검사에 적용을 하게 되고요. 비중이 큰 액체를 넣고 교반을 하고 바닥에 가라앉는 것을 보고 이런 것들로 검사를 하는 방법이 침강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속성 이물로 쇳가루 같은 경우는요, 분쇄 공정을 거친 원료를 사용하거나 분쇄 공정을 거친 제품에 한하게 되는데요. 지금 분말 제품 같은 경우는 분쇄 공정을 거친 것이고요. 그리고 뭐 환제품, 액상 페이스트 제품, 뭐 그 외의 것들은 이런 분쇄 공정을 거친 원료를 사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금속성 이물 쇳가루를 보게 되죠. 왜냐하면 이 쇳가루는 자석에 붙는 성질을 이용해서 쇳가루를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김치 중 기생충란 같은 경우는 뭐 적용 범위나 이런 게 뭐 김치에 있는 기생충에 한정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검경을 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뭐 앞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체분별법, 여과법, 뭐 와일드만 플라스크법, 침강법, 김치 중에 있는 기생충란 이런 것들 중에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으니까 세 가지를 써주시면 되죠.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쉬우신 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콜라이 열 개가 십 분마다 분열을 했는데 두 시간 후에는 몇 개가 되겠는가? 라고 하는 문제고요. 문제 보시면 최초 세균수가 만약에 우리가 A라고 하고 최후 세균수를 B라고 하고 세대 기간을 N이라고 하고 총시간 T라고 하고 세대 시간을 G라고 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죠. 문제 보시면 십 분마다 분열을 해서 두 시간 후라고 묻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N을 계산을 해보시면요. 십 분마다 분열을 했고 두 시간 후니까요. 이렇게 되겠죠. 백이십 분, 십 분에 백이십이라고 보시면 되죠. 뒤에 단위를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요. 그러면 십이라고 하는 세대 기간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푸실 때 제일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세대 기간과 세대 시간입니다. 세대 시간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시간이니까 분, 시간, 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세대 기간은 어떻게 보면 횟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두 시간 동안 십 분마다 반, 분열을 하면 몇 번이나 분열이 가능한가 라고 하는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십 분마다 분열을 하고 두 시간 후니까요. 열두 번 분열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다시 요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죠. 최초 세균수가 십이고요. 그리고 이의 십이 승을 계산을 해주시면요. 사만 구백육십이라고 하는 수가 나오게 되죠.